안녕하세요, 산인하루입니다. 오늘은 경사가 심하죠? 바위에 돌, 바닥에 돌도 많이 있고, 혹시라도 에, 눈깔 빠진 능이나 <laughs> 눈깔이 빠진 능이가 있나 한번 좀 찾아보고, 또 심매도 보고, 심짜리 겸 능이짜리입니다. 오늘 한 팔백에서 시작해서 한 천백 고지까지 올라갈 거예요. 자, 오늘도 열심히 한번 산행해 보겠습니다. 자, 출발합니다. 아, 이 큰 참나무 아래, 야, 여기 삼구가 하나 있습니다. 야, 능이가 좀 있나? 아, 경사원을 이렇게 보고 가는데, 야, 여기 상구가 하나 보이네요. 야, 아, 자삼은 없는 것 같고, 야, 이렇게 떡 부러진 상구가 하나 있습니다. 아, 입장은 아, 제법 실해요. 이렇게, 야, 사물 한 분이 만났습니다. 요거 한번 잘 한번 헤쳐볼게요. 야, 역시 산인하루는 힘을 봐야 됩니다. 야, 자, 삼구. 와, 물건입니다, 물건. 와, 참. 아, 내두가리 자리가 한 번 있어요. 여기서, 야, 상당히 세력이 좋아져, 좋아지다가, 아, 외부 요인으로 내두가리를 한번 했습니다. 야, 삶 좋네요. 오, 삼십 년. 야, 멋진 심을 만났습니다. 역시 산인하루는 신매를 봐야 됩니다. 아, 조심조심 잘 채심하겠습니다. 자, 채심을 완료했습니다. 아, 삼구. 아, 이, 이 죽은, 아, 죽은 아래쪽은 도태를 했습니다. 아, 자연적으로 망가졌어요.
아, 삼이 한번 도른 것 같아요. 아, 경사지다 보니까 뭐 짐승들에게 밟혔든지 고생을 했습니다. 아, 여기 도태된 쪽은 아, 삼이 내도가리를 하고 아, 잠을 자면서 지운 자리입니다. 이렇게 미들이 다시 아, 세력을 넓혀가고 있고요. 아, 멋집니다. 여기서 한번, 저 위에서 한번, 두 번 정도, 두 번 정도 내도가리를 했어요. 내도가리를 하고 잠에서 깨어났습니다. 아, 멋집니다. 아, 종급입니다. 종급. 감사합니다. 아, 피나무가, 야, 고산 피나무 한 세 아름이 넘을 것 같습니다. 아, 요 그 앞에 당귀들이, 아, 물골 옆에 당귀들이, 야, 아주 씨가 많이도 달렸어요. 야, 아, 씨앗들이 아주 좋습니다. 아, 저 상단부로 나무들이 쓰러져서 굉장히 복잡해요. 아, 봄에 두 뿌리 세워놓고 갔는데 잘 있는지 모르겠습니다. 부지런히 올라가 보겠습니다. 와, 나무들이 아, 지난 겨울에 얼마나 넘어갔는지, 야, 복잡하네요. 아, 이제 조금만 더 올라가면 저 상단부에 아, 봄에 세워두었던 두 뿌리가 있습니다. 아유, 오늘은 날씨가 아, 바람은 좀 있어도 제법 더워요. 자, 부지런히 또 올라가서 영상으로 전해드리겠습니다. 아, 자리가 헷갈려서 야, 한 시간 반을 헤매쳤어요. 어, 나무가 다 넘어가 있으니까 그 자리가 그 자리 같고, 아이고, 겨우겨우 찾았습니다. 아, 잘 서 있네요. 자, 여기 보이시죠? 사구, 그리고 여기 이렇게 삼구. 아, 유월 초에 봐두었던 심입니다.
아이고 참, 봄에 왔다가 가을에 오니까 참 찾기 힘듭니다. 뭐 거의 정상부예요, 정상부위. 상단부. 자, 잘 채심해 보겠습니다. 아, 사구심 채심 중인데요. 아, 이렇게 보시면 나무 뿌리 사이에 들어가 있어요. 아, 작업이 상당히 난해할 것 같습니다. 아, 삼은 좋은데, 와, 참 좋아요. 끝내줍니다. 어떻게든 한번 해봐야죠. 아이고, 이건 뭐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습니다. 일단은 잘 한번 채심해 보겠습니다. 아, 고난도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아, 참 멋지게 생겼습니다. 이야, 뿌리 사이로 이렇게, 아, 이쪽 면은 꺼내냈어요. 여기 보면은 한 개가 더 들어가 있죠, 이리로. 아, 점이만 잘 끄집어내면 완료가 될 것 같습니다. 아, 멋집니다. 채도 아주 멋있게 나갔어요. 조심조심 마무리 한번 잘 해보겠습니다. 아, 무사히 잘 채심을 완료했습니다. 이야, 멋진 심이 나왔어요. 와, 이야, 멋진 심이 나와줬습니다. 아, 덩어리도 좋고, 아, 삼 아주 잘생겼습니다. 와, 감사합니다.
정상 부위까지 올라왔습니다. 아, 이곳이 아, 천에서 천백 사이인데요. 아, 능이가 좀 나는 자리입니다. 그래도 혹시나 해서 아, 신매 보면서 능선이 바로 코앞, 코앞이니까 한번 올라와 봤어요. 아, 전혀 안 보입니다. 아, 제가 주로 산행, 산행하는 쪽은 아, 강원 중부 고산 쪽이에요. 아, 평창군, 아, 횡성 쪽은 아, 내면 방향, 그리고 가룡산 방향, 아, 계방산, 오대산 쪽, 그 외 그쪽 산맥으로 이어지는, 이어주는 자리들, 아, 아주 고산 쪽이죠. 아, 이쪽은 올해 능이가 완전히 꽝입니다. 올 가을 능이 산행에서 한 꼬타리도 못 봤어요. 참 역대급이네요, 역대급. 이제 이 능선을 따라서 다음 골로 넘어가서 한번 찾으면서 또 내려가 보겠습니다. 능이 자리 보면서 하산하고 있습니다. 아, 이곳은 동북향이고요. 그래도 혹시라도 아, 올해는 뭐 능이 사 먹지도 못하고 싸 먹지도 못하고 능이 안 먹는 해로 지정이 될 것 같아요. 자, 오늘 아, 이곳에서 제가 예전에 삼을 한 몇 뿌리 봤었습니다. 야, 그런데 모삼을 오늘 찾았네요. 우연찮게 찾았습니다. 아, 그리고 봄에 모아두었던 사구, 삼구 두 뿌리 세워놓은 거는 사구 한 뿌리만 채심하고 삼구는 남겨놓았어요. 잘 자라면은 그때 와서 씨 좀 퍼뜨리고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저는 여기서 인사드릴게요. 자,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. 구독해주세요.